On the Bible 창세기 스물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이십구 장에서는 장막을 떠나 먼 길을 갔던 야곱이 드디어 삼촌 라반의 집에 도착합니다. 십사 년 동안 삼촌 라반에게 속아 마치 봉사하듯이 일하면서요, 이십 년의 세월을 보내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중요한 질서이자 온사 수칙을 가르쳐 주시는데요. 속이면 속는다입니다. 누군가에게 네가 이렇게 하면 너도 그렇게 당해라는 말 들어보셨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교훈입니다. 헤아림으로 너도 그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야곱이 인생길에서 하나님의 이 통치 원리를 어, 생생하게 깨닫게 되는데, 그럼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렀다. 이 길은 도망자의 길이고 광야의 길이고 막막하고 또 혼돈의 길이고 홀로서기의 길인데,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에 관여해 주심을 볼 수 있는 길이기도 합니다. 부모님의 명을 따라서 언약을 쫓아가는 길이기도 하지요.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렀다고 하는 것은 동방 어디쯤에 있는 것인데 정확한 위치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마침 도착한 그 우물에 삼촌 라반에 대해서 아는 목자들이 양떼와 함께 머물러 있었던 거죠. 야곱이 묻자 그 라반을 알고 평안하냐 했더니 평안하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마침 그 삼촌의 딸 라헬이 양떼를 몰고 오고 있다라고 야곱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늙은 종이 그 우물가에서 경험했던 사건과 매우 흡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언약의 성취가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이 반복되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똑똑하게 교훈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야곱이 나름 유목민 출신이기 때문에 이 상황을 잘 이해하지 않습니까? 목자들에게 해가 아직 높은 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어먹게 하라라고 말해줍니다. 때가 아니니, 사실 지금 이렇게 올 때가 아닌데 라헬이 삼촌의 양떼를 몰고 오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를 다스리십니다.
우연의 일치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성취를 위하여, 그 뜻의 성취를 위하여서 모든 시간을 맞추시고 다스릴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으시죠. 저와 여러분의 인생 걸음 속에서도 하나님의 절묘한 타이밍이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야곱의 이 권면에도 목자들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하는데 돌을 옮길 수 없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때 라헬은 도착하게 되고요. 야곱이 이 상황 속에서 어떤 행동을 취할까요? 놀랍게도 오는 라헬과 그 양떼를 보고 자신이 나아가 우물 아귀에 있는 돌을 옮기고 맙니다. 당시의 우물에는요, 여러 가지 이권이 개입되어 있지 않습니까? 목자들에게, 양떼들에게 우물은 생명과도 같은데 수지를 보호할 뿐만 아니라 서로 그 우물을 어, 얻기 위하여서 전쟁과 싸움도 벌어지는 판이기 때문에 그 큰 돌을 우물아귀에 덮어두어서 보호해 두었던 것입니다. 혼자서는 옮길 수 없는 돌인데요, 야곱이 라헬을 보고서 순식간에 그 돌을 옮겨놓는 거죠. 어느 학자들은 초인적인 힘을 발휘했다라고 표현하는데 이 또한 유사합니다. 그의 어머니 리브가가 늙은 종에게 낙타 열 마리에게 물을 먹여주는 초인적인 그 힘을 발휘했던 장면 기억나시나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또 이 본문을 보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이 관여하고 있다, 하나님이 뭔가 그들에게 마음과 힘을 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물을 먹인 다음에 야곱은 라헬에게 다가가 그들의 풍습대로 입맞추며 인사한 후에 소리내어 웁니다. 아마도 그 험한 길을 오는 동안 그 감정이 북받쳐 올랐을 수도 있죠. 근데 여기 하나 생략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이전에 늙은 종은 이 우물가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선명하게 드러날 때 어떻게 행동하던가요? 아브라함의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예배했는데 야곱은 그냥 라헬을 끌어안고 소리내어 울었다는 말밖에는 없습니다. 신기함 속에서도 그냥 이것이 우연이 아닌가 하고 지나갔을지도 모른다는 뜻입니다.
야곱은 이내 자기가 아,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라고 설명합니다. 누이의 아들이라는 거죠. 라헬은 이 놀라운 만남에 신기함으로 얼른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려줍니다. 이 소식을 들은 라반이요, 냉큼 달려와서 야곱을 안아줍니다. 영접합니다. 여러분, 이 장면 또한 이전에 성경에 나와 있는데요. 늙은 종이 올 때, 그리고 리브가가 집으로 돌아올 때 폐물을 하고 왔던 거 기억나십니까? 매우 값비싼 예물을 들고 왔기 때문에 라반은 아마 그때의 그 장면을 기억하고 그 기분으로 달려갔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웬걸요? 야곱의 모습, 야곱의 그 두 손, 함께 온 그 낙타 여러 가지를 고려해 볼 때 늙은 종이 가지고 왔던 그 예물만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실망했겠죠. 한 달이 지났나요? 함께 거주하는 동안 예전에 늙은 종이 왔던 때와는 다르다는 것을 야, 삼촌 라반이 알게 됩니다. 그리고는 야곱에게 이렇게 제안합니다. 네 품삯을 어떻게 할지 정하라. 내 일을 그냥 하는 것이 좋지 않다. 비록 네가 친척일지라도 품삯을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당시 그 풍습에 의해서는요, 가족들 사이에서는 노동의 대가를 지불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품삯을 얘기했다는 것은 안타깝게도요, 야곱을 더 이상 가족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냥 집에서 부리는 일꾼으로 대하겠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삼촌의 말에 뭔가 가우뚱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그 집에 라헬뿐만 아니라 레아라고 하는 언니가 있었는데요. 성경은 이 두 사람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저도 어릴 적에 이 본문을 보면서 레아는 왠지 이런 아이일 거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두꺼운 돋보기 안경을 쓰고 주근깨가 있고 좀 못나고, 라헬은 매우 곱고 아리답다라고 생각했는데요. 성경 원문을 연구하신 분들을 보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레아의 눈은 부드럽고 섬세하고 그렇게 예뻤다. 라헬과 사실 상대적으로 대비하여 표현한 것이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눈에 문제가 있었던 것은 아닌 것이 틀림없습니다.
라헬은 언니에 비해서요, 훨씬 더 눈이 크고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매력적인 그런 여인이었나 봅니다. 아니나 다를까 야곱이 라헬을 더 흠모하고 사랑하게 됩니다. 라헬을 자신의 아내로 달라고 하자 결혼 지참금에 대하여서 서로 칠 년이라고 하는 그 노동의 기간을 설정하게 됩니다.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기 때문에요, 칠 년을 마치 며칠처럼 수일처럼 여기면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얻기 위하여 일한다는 게 얼마나 즐거운 일인지 볼 수 있는 대목이죠. 드디어 이제 결혼을 하고 그를 맞이하는 날인데 세상에 그 첫날 밤 저녁에 보니 라헬이 아닌 레아를 들여보내고요. 아침에 확인해 보니 자기가 사랑한 라헬이 아니라 레아인 거 있지요. 여러분, 이 장면에서 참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우리에게 큰 것 같아요. 야곱이 더 강적인 라반에게 속은 셈인데 예전에 야곱이 무엇을 속였나요? 동생을 형이라고 위장하여 속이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복을 가로채었던 자신에게 이제는 언니를 동생이라고 속이는 삼촌에 의해서 큰 속임을 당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깨달음을 주고 있지 않을까요? 야곱은 삼촌에게 대뜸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속이심이 어찌 됨이니까. 근데 이 표현도요, 자기가 속였던 그 속임의 단어를 지금 여기에 그대로 쓰고 있는 것이죠. 예전에 형 에서를 속였던 것, 아버지를 속였던 그 속임을 자기가 다시 당하고 있는 장면인 것입니다. 삼촌 라반은 능청스럽게 야곱에게 이야기합니다. 칠 일을 더 채워라. 우리 이 곳에서는 언니를 먼저 시집 보내게 되어 있다. 동생을 먼저 주는 일이 없다. 아니, 그게 사실이라면 칠 년 전에 얘기했었어야죠. 아무렇지 않은 듯 있다가 칠 년 후에 이렇게 속이고 또다시 얘기합니다. 칠 일을 채우면 라헬도 주겠다. 그리고 다시 칠 년을 일해라. 야곱은 다시 칠 년을 섬겨서 어, 라헬을 얻는 그 모든 결혼 지참금에 대한 아, 조건을 충족시킵니다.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요. 당시 결혼 지참금 평균이 삼십에서 사십 세겔이었다라고 합니다.
한 사람이 일일 노동을 하여서 일 년 동안 얻을 수 있는 총임금이 십 세겔 정도였다고 하니까요. 보통 결혼 지참금을 위해서는 삼, 사 년만 일하면 되는데 야곱은 무려 두 배 정도에 해당하는 연도를, 그것도 더블이나 두 번씩이나 값을 치르게 된 거죠. 삼촌이 교묘하게 야곱을 어떻게 다루었는지, 그리고 나중에 딸들이 이 집을 나오면서 아버지에게 얘기하죠. 아버지는 딸들을 파는 자라고. 결국 속이는 자 야곱 위에 더 강적인 라반을 통하여서 야곱이 또 속고 있는 그런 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우리가 그냥 지나가면 안 될 또 한 사람이 있죠. 레아입니다. 아니, 레아는 무슨 죄가 있어서 그 첫날 밤에 동생 대신 들어가야 하고요. 무슨 죄가 있어서 사랑받지도 못하는데 사랑하지 않는 남자와 또 살아야 한단 말입니까? 여호와께서 이 장면을 보시고 이런 표현을 남겨놓으셨습니다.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여호와께서 보셨다고요. 이 땅 가운데 이런저런 많은 사람들이 있을 텐데 이 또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누가 사랑받고 사랑받지 못하는지 보고 계시다고요. 레아에게 어떤 조치를 취하시죠? 태문을 여셔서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라고 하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서 처음 그 네 지파의 기원이 되는 아들을 턱하니 안겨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랑받지 못하는 자를 위하여 사랑받을 수 있도록, 아니 하나님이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를 보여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 땅 가운데서 사람에게 사랑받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고요. 그 하나님을 영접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또한 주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또 이루어 주신다는 걸 기억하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구 장의 내용을 살펴보셨는데요. 야곱의 인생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야 될 일이 있습니다. 속이면 속는다. 결국 자신의 이권을 위하여서 사람의 방법을 동원하는데요. 이십구 장에서는 하나님이 뭘 보여주십니까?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것을 똑똑히 보여주시면서도 끝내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온사커뮤니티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서도 우리의 잘됨을 위하여 또 뭔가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것을 내 것으로 삼기 위해서 속이고 싶고 내 뜻과 의지대로 내 때에 하고 싶은 뭔가가 있겠지만 철저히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면 그 길이 얼마나 험난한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테니까요. 저와 여러분은 순순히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 험난한 여정마저도 수일처럼 여기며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살아가면 될 줄로 믿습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속이면 속는다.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속이면 속는다.